코스피 시장은 기관의 매도 공세에 하락폭을 키웠습니다. 개장초 오름세로 시작했으나 갈수록 떨어졌습니다. 외국인이 나흘째 순매수했으나 역부족이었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내렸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십육 일 영 점 칠사 퍼센트 하락한 삼천백삼십 점 영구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대형주는 내리고 소형주는 올랐습니다. 철강금속, 기계, 건설업은 상승했고 음식료, 화학은 하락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개인은 사천오백구십이억 원, 외국인은 이백삼십구억 원을 각각 순매수했습니다. 금융투자는 삼천칠백칠십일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코스피 시장에서 나흘째 주식을 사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영 점 삼이 퍼센트 내린 천삼십구 점 사삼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운송, 비금속, 종이목재, 일반 전기전자 업종은 올랐습니다. 유통, 섬유의류, 화학, 제약업종은 내렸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